혹시 요즘 이런 경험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몇 년 전만 해도 걸어서 10분이면 갈 수 있던 은행이 이제는 버스나 지하철을 타고 한참을 가야 하는 경우 말입니다. 마치 동네 구멍가게가 하나둘 사라지듯 익숙했던 은행 지점이 보이지 않게 되면서 생활이 조금 불편해졌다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특히 통장 정리나 적금, 대출 상담처럼 꼭 사람을 만나야 하는 업무가 있을 때는 이 불편이 더 크게 느껴집니다. 사실 이런 변화는 갑작스럽게 일어난 것이 아닙니다. 스마트폰으로 송금하고 집에서 계좌를 개설하며 버튼 몇 번만 누르면 대출 신청까지 가능한 시대가 되면서 은행 지점의 필요성이 줄어든 것이죠. 은행 입장에서는 인건비와 점포 유지비를 절감할 수 있으니 자연스럽게 오프라인 지점을 줄이게 됩니다. 하지만 이 변화가 모두에게 반가운 것은 아닙니다. 특히 고령층 그리고 디지털 기기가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여전히 창구에서 사람과 직접 대화하며 업무를 처리하는 방식을 선호합니다. 화면 속 글자보다 얼굴을 마주하는 상담이 더 안심되고 혹시 모를 실수나 오해도 줄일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이런 분들이 가까운 은행을 찾기 위해 한참을 이동해야 하는 현실은 불편을 넘어 불안함까지 줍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다음 달부터 변화의 바람이 불어옵니다. 바로 우리가 늘 가까이에서 만나던 우체국이 은행의 일부 업무를 대신 처리해주는 시범사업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우체국은 전국에 2,500개가 넘는 영업망을 갖추고 있습니다. 시골 마을에도 작은 읍면에도 우체국은 있습니다. 평소 편지나 택배를 보내고 받는 곳, 연금이나 각종 공과금을 납부하던 친숙한 공간이 이제는 은행 창구의 역할까지 맡게 되는 것이죠. 이번 시범사업을 통해 우체국에서는 예금과 적금, 대출 계약 체결과 해지, 환거래 관련 계약, 그리고 이에 관한 상담까지 가능해집니다. 쉽게 말해 그동안 은행 창구에서만 가능했던 주요 업무의 상당 부분을 우체국에서도 처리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물론 대출 심사나 승인 같은 중요한 결정은 여전히 해당 은행에서만 가능합니다. 하지만 창구를 찾아가야 하는 업무의 절반 이상이 가까운 우체국에서 가능해진다는 건 많은 사람들에게 분명 큰 변화입니다. 이 변화가 의미 있는 이유는 단순히 편리해졌다는 데에 그치지 않습니다. 멀리까지 이동해야 했던 불편이 줄어드는 것은 물론이고 디지털 소외계층이 금융 서비스에서 밀려나지 않도록 돕는 역할도 합니다. 그동안 스마트폰을 다루는 것이 어려워 은행 업무를 미루거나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아야 했던 분들이 이제는 좀 더 편하고 안전하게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은행과 우체국 두 기관이 협력하는 이번 시범사업은 아직 시작 단계이지만 성공적으로 안착한다면 전국적으로 확대될 가능성도 큽니다. 그렇게 된다면 은행이 멀어졌다는 아쉬움이 조금씩 사라지고 우리 동네 우체국이 금융의 새로운 거점으로 자리 잡게 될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바로 이 새로운 변화, 은행 대신 우체국이라는 주제를 깊이 있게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우체국에서 실제로 어떤 업무를 처리할 수 있는지, 이용할 때 주의할 점은 무엇인지, 앞으로의 전망은 어떤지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다음 달부터 달라질 금융 생활을 미리 준비할 수 있도록 말이죠. 먼저 왜 은행 지점이 이렇게 줄어들게 됐는지부터 짚어볼까요? 예전에는 월급을 받거나 공과금을 내고 적금을 들거나 해지하려면 은행 창구를 꼭 방문해야 했습니다. 그야말로 동네 은행은 생활의 중심이었죠. 하지만 이제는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스마트폰과 컴퓨터만 있으면 집에서 모든 금융 업무를 처리할 수 있는 시대가 된 겁니다. 예를 들어 스마트폰 뱅킹 앱을 열면 계좌이체, 공과금 납부, 심지어 대출 신청과 승인까지 몇 분 안에 끝납니다. 이 편리함은 젊은 세대뿐 아니라 점차 중장년층에게도 확산되고 있습니다. 은행 입장에서는 고객이 직접 지점을 찾는 일이 줄어드니 인력과 점포 유지 비용을 절감하기 위해 영업점을 줄이게 되는 것이죠. 실제로 최근 몇 년 사이 국내 은행 지점 수는 꾸준히 감소해 왔습니다. 통계 자료를 보면 불과 5년 전과 비교해 수백 곳의 지점이 문을 닫았습니다. 특히 지방이나 농어촌, 도심 외곽 지역은 지점 폐쇄 속도가 더 빨랐습니다. 결과적으로 가까운 은행이 사라진 지역 주민들은 몇 정거장 혹은 몇 킬로미터를 이동해야 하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이 변화는 단순히 은행이 줄었다는 불편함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금융 서비스 접근성이 떨어지면서 취약계층의 불편이 심화되는 문제로 이어집니다. 특히 고령층, 장애인, 디지털 기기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에게는 은행 창구가 사라진다는 건 큰 장벽이 됩니다. 예를 들어 휴대폰 화면이 작아 글씨를 읽기 어렵거나 복잡한 인증 절차가 헷갈려서 온라인 뱅킹을 사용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때는 직접 은행을 찾아가 직원의 도움을 받는 것이 훨씬 안전하고 편리하죠. 그런데 이 마지막 안전망이 점점 사라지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또 한 가지 문제는 금융 상담의 질적인 차이입니다. 모바일 앱이나 인터넷을 통해서는 복잡한 금융 상품의 구조나 리스크를 충분히 설명받기 어렵습니다. 대면 상담에서는 고객의 상황을 듣고 맞춤형 제안을 받을 수 있지만 비대면 환경에서는 그 부분이 제한적입니다. 이런 이유로 창구 서비스의 가치는 여전히 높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정부와 금융권이 고민을 시작한 것이죠. 어떻게 하면 디지털 환경에 적응하지 못한 분들도 안정적으로 금융 서비스를 받을 수 있을까? 은행 지점이 없는 곳에서도 편리하게 창구 업무를 볼 방법은 없을까? 이 질문의 해답으로 떠오른 것이 바로 은행 대리점 제도입니다. 그 중에서도 전국망을 갖춘 대표기관이 바로 우체국입니다. 우체국은 이미 전국 방방곡곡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큰 도시부터 작은 섬마을까지 우체국 없는 곳을 찾기 어려울 정도죠. 그래서 우체국이 은행 업무를 대신하면 어떨까? 라는 아이디어가 나왔고 결국 이를 실험해보는 시범사업이 시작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번 시범사업에서는 정확히 어떤 일을 우체국에서 할 수 있을까요? 간단히 말하면 은행 창구에서 하던 주요 업무 중 일부를 우체국에서 대신 처리해주는 겁니다. 먼저 예적금 업무가 가능합니다. 신규 가입은 물론이고 해지까지 우체국 창구에서 처리할 수 있습니다. 통장을 만들고 싶은데 은행이 멀어서 미뤘던 분들도 이제는 집 근처 우체국에서 편하게 가입할 수 있는 거죠. 두 번째로 대출 관련 계약 체결과 해지 대리 업무가 가능합니다. 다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대출 심사와 승인 자체는 여전히 해당 은행에서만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대출이 가능하다는 결정을 은행에서 받은 뒤 계약서 작성과 같은 절차를 우체국에서 진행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세 번째는 환거래 관련 계약입니다. 해외 송금이나 외화 환전과 관련된 계약 절차를 우체국에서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실제 환전 업무나 송금 자체는 여전히 은행 시스템을 거쳐야 하지만 계약 관련 서류 업무를 대신할 수 있는 건 큰 편의입니다. 이외에도 관련 상담 서비스가 제공됩니다. 우체국 창구 직원이 은행 업무에 대한 기본 안내와 서류 작성 방법 등을 도와주게 됩니다. 이번 시범사업의 장점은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는 우체국의 접근성과 신뢰성입니다. 우체국은 금융 업무 경험이 풍부합니다. 이미 우체국 예금, 보험 서비스를 운영해왔기 때문에 창구 직원들이 금융 상담과 서류 처리에 익숙합니다. 특히 시골 지역이나 도심 외곽에 사는 분들에게는 이번 변화가 더 큰 의미를 갖습니다. 예전에는 버스나 택시를 타고 30분, 1시간을 가야 하던 은행 업무를 이제는 집 근처에서 해결할 수 있으니까요. 물론 아직은 시범사업 단계이기 때문에 모든 우체국에서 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참여하는 은행과 지점이 한정돼 있으며 가능 업무 범위도 일부 제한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번 실험이 성공적으로 진행된다면 참여 은행과 서비스 범위가 점차 확대될 가능성이 큽니다. 정부 입장에서도 이번 사업은 중요한 시험대입니다. 디지털 소외계층을 위한 금융 서비스의 새로운 모델이 될 수 있기 때문이죠. 은행 입장에서도 전국망을 새로 구축하지 않고도 고객 접점을 늘릴 수 있는 기회입니다. 결국 시민과 금융권, 정부 모두에게 이익이 되는 구조를 만들 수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시범 사업이 성공적으로 자리 잡으면 우리의 일상은 어떻게 달라질까요? 첫째, 금융 접근성이 크게 높아집니다. 특히 고령층과 농어촌 지역 주민들이 가장 큰 혜택을 받게 됩니다. 그동안 은행 업무를 보기 위해 장거리 이동을 해야 했던 불편이 줄어듭니다. 둘째, 금융 서비스의 안전망이 강화됩니다. 디지털 환경에서 실수나 보이스피싱 같은 금융 사기가 우려될 때 대면 상담을 통해 보다 안전하게 업무를 처리할 수 있습니다. 셋째, 지역사회의 편의성이 향상됩니다. 우체국은 단순한 우편 업무를 넘어 금융과 행정 서비스를 함께 제공하는 복합 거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주민들이 한 곳에서 다양한 업무를 처리할 수 있어 효율성이 높아집니다. 하지만 이용할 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모든 은행이 참여하는 것은 아니므로 내가 거래하는 은행이 이번 시범사업에 포함되어 있는지 먼저 확인해야 합니다.
또 우체국에서 가능한 업무 범위가 제한적이므로 대출 심사나 승인, 복잡한 금융상품 가입 등은 여전히 은행을 직접 방문해야 합니다. 이용 전에는 반드시 우체국에 전화하거나 홈페이지를 통해 가능 업무와 준비 서류를 확인하세요. 특히 신분증, 도장, 기존 통장 등 필요한 서류를 미리 준비하면 훨씬 빠르게 업무를 마칠 수 있습니다. 이번 시범사업은 단순한 편의 제공을 넘어 금융 서비스의 형평성을 높이는 중요한 시도입니다. 은행과 우체국의 협력이 잘 이루어진다면 앞으로 더 다양한 금융 업무가 우체국에서 가능해질지도 모릅니다. 은행은 멀고 우체국은 가깝다는 말이 이제는 단순한 현실이 아니라 금융생활의 새로운 기회가 되는 시대가 올 수 있습니다. 앞으로 이 변화가 어떻게 정착할지, 그리고 우리의 일상을 얼마나 편하게 만들어줄지 함께 지켜보시죠.